자, 지구촌 뉴스 시간입니다. 이지안 리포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 첫 번째 해외 소식 전해주시죠.
네, 일터를 떠난 미국의 노동자들이 코로나19 일상 회복 이후에도 일선 복귀를 꺼리면서 노동력 부족 현상이 단기간에 개선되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노동 참여율 하락에 따른 미국 사회 전반의 일손 부족은 제조업과 서비스업, 물류산업 등의 조업률을 낮춰서 공급망 위기를 더 악화시킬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네.
월스트리트 저널은 핵심 노동층인 25세에서 54세의 노동시장 복귀가 더딘 것이 경제 회복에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다고 최근 보도했습니다. 이 연령대의 경제활동 참여율은 코로나19 사태 이전인 지난 2월 82.9%에서 지난달 81.7%로 하락했는데요. 이는 140만 명의 핵심 연령 생산 인구가 여전히 노동시장 밖에 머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난 9월에는 자발적 퇴사자가 443만 4천 명으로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자, 아니 뭐 <clears throat> 상식적으로 일을 해야 수입이 생기고 그래야 이제 뭐 당연히 생활이 가능할 텐데 경제 활동이 줄어드는 이유가 뭘까요?
네, 미국 언론은 이들이 집에 머무는 것은 여러 이유가 복합된 데 따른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네.
코로나19 감염 위험, 또 재택근무 선호, 워라밸 중시, 익숙하지 않은 새 일자리 적응의 어려움, 또 맞벌이보다 자녀를 돌보고자 하는 욕구 등이 얽혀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어느 정도 재산을 가진 중산층 이상에서는 주식, 주택 등 자산가치 급등으로 생활에 여유가 생긴 사람들을 중심으로 조기 은퇴가 유행처럼 번졌습니다.
네.
당초에는 9월에 학교가 개학해서 아이 돌봄 부담이 줄어들어 연방과 주정부 보조금이 점차 끊어지면 일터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늘어날 것으로 예측됐었습니다.
네.
그러나 실제로는 대사태라는 신조어가 만들어질 정도로 노동시장 일탈 붐이 일었습니다.
네.
이렇기 때문에 이 스타벅스, 또 맥도날드, 치폴레 등 미국의 주요 식음료 업계는 기본급을 10배, 아니, 10% 이상 올렸고요.
10배 올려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네, 그러게요. 10% 올려줬다네.
<laughs> 예.
<laughs> 아마존은 신규 입사자에게 추가 보너스까지 약속을 했습니다.
네.
부두 노동자와 또 트럭 기사 부족에 따른 항만 정체도 쉽게 풀리지 않고 있는데요.
네.
백악관까지 나서서 이 로스앤젤레스 또 롱비치항을 24시간 가동하도록 했지만 역부족이라고 합니다.
참 예전에는 그 AI라든지 로봇, 그러니까 로봇이 발전을 해서 그래서 이제 우리 인간의 일자리가 부족해지는 것 아니냐, 이런 염려와 예상을 했는데, 근데 뭐 반대로 일손이 지금 부족한 상황이 돼버렸네요.
네.
예.
<laughs>
자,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다음 소식은 이름이 너무 길어서 출생신고가 불가능했던 인도네시아 아기가 태어난 지 약 3년 만에 출생 등록을 마쳤다는 소식인데요.
어,
이름을 줄이라는 정부 고위 관료의 끈질긴 설득 덕분이라고 합니다.
어.
이 아이는 인도 동부 자바주 투반에서 태어난 3살 배기 아이인데요. 이름이 무려 19단어 115자라고 합니다.
아, 이름이.
이름 항목에 <laughs> 최대 55자만 들어가는 국가 전산 시스템 때문에 아이는 그간 출생신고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laughs> 어,
아이 아버지는 올해 10월 조코 위도도 대통령에게 아이 이름 그대로 주민관료 정보 시스템에 등록을 해달라고 탄원서까지 보냈다고 합니다.
어. 와, 아니 어떻게 이름이 사람 애기 이름이 115자라고요?
<laughs> 네.
아니 근데 이렇게 길면은 뭐 이렇게 살면서 불편한 일이 너무 많을 것 같은데 뭐 선생님이 이 아이 이름 부르다가 그냥 한 시간 그냥 수업 다 끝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왜 이름을 줄이지 않는 건지 모르겠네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서 결국에는 정부가 나섰습니다.
음,
이 티토 카르반 나비안 내무부 장관이 산하기관인 인구 주민등록청장을 투반으로 보내서 아이 아버지 그리고 친척들과 담판을 벌였습니다.
음. 아, 뭐 단판까지 버렸어요?
네.
음,
<laughs> 긴 이름에 담긴 뜻이 심오하고 법을 위반한 게 없기 때문에 바꿀 수 없다고 버티는 가족에게 주단 청장은 아이가 다양한 공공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공식 문서상 이름을 짧게 줄이되 집에서는 원래 이름을 써도 된다고 설득을 했는데요.
음,
격론 끝에 아이의 이름은 31글자로 줄었습니다.
아, 예.
<laughs> 주단 청장은 합의에 도달하자 바로 아이를 전산 시스템에 등록한 뒤 출생증명서와 호적, 어린이 증명서 등 각종 서류를 직접 가족에게 전달했다고 합니다.
어,
아이 아버지는 존경과 진심을 담은 주단 청장의 방문과 설득에 감동했다며 아들과 관련된 행정 처리가 성공적으로 해결돼서 기쁘고 주단 청장이 아들의 대부가 돼줘서 행복하다고 말했고요.
음.
주단 청장은 전산 시스템에 등록 가능한 새 이름을 아이에게 선사하기 위해 직접 찾아온 것뿐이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뭐 여하튼 뭐 잘 해결이 돼서 다행이긴 한데 아마 지금 그 31자로 줄인 이름도 아기가 이제 나중에 성인이 되면은 아마 아기가 스스로 또 이름을 더 줄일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요즘 줄임말이 또 유행이니까.
<laughs>
<laughs>
예. 자, 다음 소식은 뭔가요?
네, 중국 공산당 고위 간부로부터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한 테니스 선수 펑사이가 이메일을 통해서 돌연 자신의 주장을 철회했습니다. 중국 여자 테니스 선수 펑사이는 지난 4일 중국 SNS인 웨이보에 장가오리 중국 국무부 전 부총리가 자신을 성폭행했다는 내용의 글을 올려서 화제였는데요. 그는 이후 몇 년간 장가오리에게 지속적으로 성관계를 강요당했다고 주장했었습니다.
이게 그 큰 이슈였었죠.
네.
근데 저 이메일로 주장을 철회했다고요?
네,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펑사이가 폭로 직후 행방이 묘연하다고 보도를 했는데요. 펑사이의 홍보팀 관계자는 폭로 글을 본 이후 홍보 관계자가 바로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는다고 전했습니다. 펑사이가 오랜 기간 친분을 쌓았다는 미국 전 테니스 선수 크리스 에버트도 트위터에 그녀가 어디에 있는지 안전한지 정보를 좀 달라 호소를 했습니다. 현재 펑사이가 행방이 묘연한 가운데 세계 여자 테니스 협회 측은 해당 메일이 정말 펑사이가 쓴 것인지 또 내용이 진실인지 의심이 간다고 비판을 했습니다.
지금 2주 가까이 연락 두절 상태에서 메일로 이제 주장을 철회한다는 게 이게 좀 믿기가 좀 힘들죠, 보통.
네. 네, 맞습니다.
예.
18일 중국 관영방송은 펑사이가 스티브 사이먼 회장에게 보냈다는 메일을 공개를 했는데요. 해당 메일에서 펑사이는 성폭행 의혹은 사실이 아니다라면서 난 실종된 것도 아니고 위험하지도 않다. 그냥 집에서 잘 쉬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예.
펑사이는 이어서 만약 중국 관영방송이 내 소식을 전하길 원한다면 나에게 확인을 받고 동의를 얻은 다음에 발표해달라라면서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들과 함께 중국 테니스를 알리고 싶으며 중국 테니스가 점점 더 발전했으면 좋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중국 관영방송은 펑사이가 보낸 메일의 진위 여부가 의심스럽다고 주장했는데요.
예.
사이먼 회장은 오늘 중국 관영 매체가 보도한 내용은 그녀의 안전과 소재에 대한 우려만 키울 뿐이라며 우리가 받은 이메일을 펑사이가 실제로 작성했는지 믿기 어렵다라고 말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펑사이는 강요나 협박 없이 자유롭게 발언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참, 그나저나 이렇게 중국 여성의 뭐 행방이 묘연한 사건이라든지 뭐 여성의 실종이라든지 이런 그 유사 사건들이 이렇게 중국에서는 간헐적으로 좀 계속 일어나는 것 같은데, 예, 중국이 땅이 넓고 인구가 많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관습적인 행태인 건지, 예, 참 중국은 예, 뭐 당연히 뭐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음. 음.
예.
<laughs>
자, 지구촌 뉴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지안 리포터와 함께 했습니다.